19번 좌석입니다.
안녕. 여러분, 한국에 사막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도 옛날에 텔레비전에서 봤는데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더군다나 자연사막이에요. 자연사막. 오늘은 한국의 사막을 보러 갑니다. Let's go!
감사합니다. 기사님, 신두리 해안사구 가요? 아, 감사합니다.
혼자 가시는 거예요?
네.
여기에서 한 20분, 20분에서 25분?
아, 그렇게 안 머네?
근데 오늘 추울 때 이렇게 왔을까? 춥잖아. 바닷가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
응?
추워. 이게 모래성이야.
아, 네.
그러니까 해가 싹 질 때 그때 방에 있지 말고 바닷가로 나와봐. 진짜 이것도 내 사진도 이렇게 찍어놓은 거 있는데
네, 진짜 사막 있어요?
사막이 아니고, 그래서 사막이라면 사막이지. 그래서 걸어다니는 데이트하는 코스지.
그러니까 감기 걸려.
마스크도 없어?
네.
아이,
기사님 왜 이렇게 친절하세요? <laughs>
나도 딸 키워서 가네.
아, 진짜, 우와. 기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 마스크 껴. 그 추워. 추워서 안 돼. 마스크 끼야지. 방은 여름 휴가철 때 그때 예약하고, 요즘은 비수기이기 때문에 안 비싸.
네.
근데 방이 다 비어 있어. 그러면 내가 신두리 구경하고 이제 꽃게 작업하는 게 다 있어.
네.
수산하는데. 그럼 아주머니들 막 서가지고 막 꽃게 막 작업을 해. 그런 거 동영상을 딱 찍으면 좋지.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네, 우와. 나 갯벌 좋아하는데.
얘들 다 빠지지? 좀 있으면 나 뭐지 쫙 들어와.
아, 그래요? 와우.
그래서 여기서 낚시 잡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네, 여기서.
재밌겠다.
낚시는 선수가 잡아, 우리도 못 잡아. 형님 잘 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와우. 신두리 해안사구 탐방시 유의사항. 반려동물 안 되고, 자전거, 킥보드 그런 거 안 되고, 쓰레기 버리면 안 되고. 헉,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진짜로? 대박이다. 진짜 사막 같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사막 옆에 바로 이렇게 바다가 있어요. 진짜 신기하다. 와, 한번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모래 언덕도 있어. 여기로 가면 이렇게 모래 언덕이 있나 보다. 여기가 태안에 있는 해안사구인데 여기가 한국에 있는 유일한 한국 사막이거든요. 여기가 천연 기념물이었던 것 같거든요. 이게 자연 사막이래요. 이런 모래들도 있잖아요. 다 바람으로 자연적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진 거래요. 그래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지면 안 됐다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아, 너무 춥다. 저 기사 아저씨가 지금은 여기는 놀 때가 아니고 7월에 오는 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태안이 오징어랑 꽃게가 유명하고 또 주변에 섬도 32개나 있고 아, 그렇다 그럽니다. 다 위쪽으로 올라왔거든요. 바다가 보여요. 진짜 멋진 게 사막이랑 바다랑 붙어있는 게 진짜 멋지지 않나요? 신두리 해안사구는 천연기념물 제431호입니다. 제가 이 추운 바람을 뚫고 그래도 올라왔습니다. 오, 추워. 아, 일단 숙소부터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춥다. 일단 숙소로 대피할게요, 저 이제. 근데 모래가 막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빛나요. 근데 이거 절대 손으로 인위적으로 만지면 안 된대요. 다들 이거 모래 가져가시면 안 돼요. 사막 안녕. 모래가 장난 아니게 들어갔거든요. <laughs> 아지야. 안녕. 히히히히. 너 엄청 순한 강아지구나. 아직 새끼 강아지인가 보다.
응?
얘 아직 아기예요?
7살이에요, 7살.
아, 진짜요?
간식이
아, 귀여워.
존나 좋아요.
저기 CU에서 물 좀 사가야 되겠다. 추워.
난 무조건 큰 거. 여기다. 추억 만들기 펜션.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혹시
네. 에, 감사합니다.
네. 혹시 좀 약간 추우시면 방이 좀 끝방이라서 보일러는 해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혹시 조금 쌀쌀하시거나 그러시면은 말씀 한번 주세요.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네.
208? 와. 우와, 신기하다. 엥? 와, 바로 이렇게 바로 바다가 보이네. 우와. 아, 저 캠핑장 같은 게 아니라, 아, 그래도 방이네. 다행이다. 아이고, 끝방이네. 오, 아차차차차. 문도 닫자. 추우니까. 여기가 제가 4, 5만 원대거든요. 근데 제가 할인받아서 3만 원대 예약했어요. 엄청 저렴하게 잘 예약했죠. 너무 좋은데요? 냄새도 좋고 침대도 좋고. 자, 바로 이렇게 바다 뷰. 진짜 힘들다. 아, 너무 춥다. 주변에 식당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보면서 식당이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도. 어촌집 식당, 신두리 식당. 진짜 맛있겠다. 다 해산물인데 진짜 무조건 2인분도 될 것도 같은데 2인분을 먹을까요? 2인분을 먹지 뭐. 이렇게 막 식당이 있기는 하거든요. 따뜻해. 사장님, 저 한 명인데 밥 먹어도 돼요?
예. 칼국수도 있고 황태장국수도 있고.
해물파전 맛있겠다. 해물칼국수랑 파전 이렇게 두 개 시켰어요. 사장님, 카스도 한 병 주세요.
네. 소주?
카스요.
가스?
네. 감사합니다. 그 여섯 명 할 때 혼술이 약간 중독됐나 봐. 짠. 밑반찬은 이렇게 나왔고 김치 맛있을 것 같아. 아우, 진짜 너무 춥네. 몸이 막 덜덜덜덜 떨려요.
맥주도 5,000원이고 막걸리도 5,000원이구나. 가격이 똑같네? 아까 막걸리 생각했었는데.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시원하고 맛있다. 일단 저는 이 파전이 더 먹고 싶었거든요. 파전이 이렇게 새우가 들어가 있다. 파전에 카레가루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도 카레가루를 조금 첨가해서 더 맛있네.
응?
국내 여행도 재밌다.
사장님, 이거 포장되나요, 혹시?
네. 어, 포장지. 왜 맛이 없어?
아니요, 너무 배가 불러서 아까워가지고.
<laughs> 아, 포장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여러분, 저 숙소 왔어요. <clears throat> 숙소 와서 지금 여기 펜션 네이버 검색했거든요. 추억 만들기 펜션. 저 진짜 싸게 구했네요. 저 완전 할인 다 받아서 3만 원, 3만 얼마? 난로 주신다고 했거든요. 여기 사장님이. 난로 주신다고 해서 난로 가지러 가려고요. 그 전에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는데 조금 하수구 냄새가 나기는 합니다. 이렇게 주방이랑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좀 좋기는 해요. 어우, 추워. 난로 주실 수 있어요.
따뜻해요.
감사합니다.
네.
키면은 오, 히터네, 히터. 와, 야호! 따뜻해. 너무 좋아. 아, 문이 안 열려. 아. 여러분, 여기가 해지는 게, 여기 태안 해안지구 여기 바닷가가 해지는 게 엄청 예쁘다고 기사님 아까 그랬거든요. 그래서 해지는 거 꼭 봐야 된다고 그랬는데 벌써 깜깜해져 버렸어요. 어떡해요. 아니, 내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불 속에만 있다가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버린지 몰랐네. 아, 안 열리네. 제가 숙소 잡은 이유도 그것 때문이거든요. 해지는 거랑. 근데 괜찮아요. 해 뜨는 게 남아있어가지고. 모닝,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다 소리를, 파도 소리가 엄청나더라고요. 여기가 바로 바다 옆 펜션이어가지고 파도 소리를 자장가 들으면 완전 꿀잠을 잤고요. 아니, 여기가 해안이 바다가 엄청 예쁘더라고요. 태안 바다가. 와, 여기 진짜 완전 데이트 코스로 좋겠다. 저는 어제 여기 숙소 잡은 이유가 뭐냐면은 해 뜨는 거 보려고, 해 지는 거랑 해 뜨는 거 보려고 잡은 건데, 전 두 개 다 못 봐버렸어요. 어쨌든 체크아웃하고 이제 나가봅시다. 지금 시간이 9시 11분인데 나가봅시다. 저는 분리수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완전 황무지다, 황무지.
응?
아니, 바닷물이 얼었어. 저는 이제 버스를 한번 알아봐 볼게요. 어제는 택시 타고 여기를 왔지만 버스 타고 가는 것도 있대서 저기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는 한데 도착 정보가 없어요. 사장님, 여기 따뜻한 것도 팔아요?
괜찮으세요? 여기요.
사장님, 근데 여기 태안 공영 버스 터미널 가는 버스 와요?
터미널이요. 오는데 시간이 2시간 걸릴 것 같아요.
네.
9시 반에. 점심 와요.
아, 좀 있으면 와요?
네, 빨리 사가지고 가야 돼.
오!
저 어디냐면, 저기 어촌집 있죠?
네. 네. 네.
어촌집 저기 가면 빨간 박스가 있거든요?
네. 네.
이쪽으로. 네, 거기.
박스 건너편이요?
아니, 그 건너편에. 어촌집 저 식당 옆에 가시 서 있으면 돼요.
아.
한 번 놓치면 2시간 기다려야
2시간이나 기다려야 되구나.
나오셨네.
와, 다행이다.
혼자 놀러 왔어요?
네.
어머나, 대단하네. 차도 안 가지고.
그러니까 여긴 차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박스 말고 박스 건너편이죠?
네, 그 어촌 식당 쪽으로 서 있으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예, 가세요.
다행이다. 와, 나 행운이네, 행운.
저는 태안 여기 태안 터미널로 다시 왔고 대전 가는 거를 끊었습니다. 16,000원. 참치김밥 시켰어요. 맛있겠다. 안녕.